안녕하십니까, 테슬라 주식일기입니다. 오늘은 9월 15일 화요일이고요. 이제 좀 있으면 미국장이 시작이 됩니다. 테슬라 주식은 프리마켓에서 오늘도 좋은 움직임 보여주고 있고요. 이제 440달러 정도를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주식은 심리게임이라고들 하는데 지난주 초만 해도 S&P 500 합류가 불발이 되면서 300달러 이하로 떨어지는 것도 가능해 보였습니다. 하지만 시장은 어느새 S&P 500 불발 따위는 잊은 듯하고요. 이제 어느새 전고점이 보이는 위치에 와 있습니다. 제 채널 구독자분들 중에도 전고점 부근에서 매수를 하셨던 분들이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 어서 빨리 500달러를 돌파해서 많은 분들이 함께 수익을 보셨으면 합니다. 오늘은 잠시 제 포트폴리오 비중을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어제 제가 니콜라를 제 포트폴리오에서 퇴출시키고 나서 마이크로소프트를 매입을 했을 때 약간 의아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좀 계셨던 것 같습니다. 제가 테슬라를 사지 않고 마이크로소프트를 추가로 매수했던 이유는 제가 이미 테슬라의 비중이 50%를 넘겼기 때문입니다. 특히 또 지금이 테슬라 주식이 다시 오르고 있는 와중이기 때문에 지금 테슬라 주식을 더 사는 것보다는 다소 비중이 부족했던 마이크로소프트를 추가로 담았습니다. 제 포트폴리오를 보시면 테슬라, 아마존, 그리고 삼성전자 이 세 종목의 비중이 크고요. 이 세 종목들은 비중을 줄이지 않고 계속해서 늘려갈 예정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테슬라의 비중이 이미 50%를 훌쩍 넘겼습니다. 지금 프리마켓에서 또 상승을 하고 있기 때문에 사실 지금 보시는 숫자보다 비중이 더 커졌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제가 니콜라를 퇴출시켜야겠다고 생각하자마자 제가 손절할 수 있었던 거는 비중이 그렇게 크지 않았기 때문인데요. 여기 보시면 중국의 전기차 업체 리오토, 니오, 엑스팽을 보실 수 있는데 비중이 약 1.5% 내외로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니콜라 역시 이 정도의 비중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결정하자마자 비교적 빨리 손절을 할 수 있었습니다. 아쉬운 거는 제가 현금 비중이 이제 1.67%밖에 없다는 것인데요. 지난주에 테슬라 주식을 추가로 매입할 때 남아있던 현금을 많이 썼습니다. 그래서 남은 기간 동안의 제 숙제는 현금 비중을 늘리는 것입니다. 만약에 테슬라 주식이 또다시 조정이 왔을 때 현금 비중이 여의치 않다면 1순위로는 GSU, 중공교육화기, 그 다음에 중국 관련 ETF들을 정리를 해서 다시 현금 비중을 마련할 생각입니다.
네, 이제 그러면 오늘의 주제인 테슬라 주식을 과연 언제 추가 매수해야 되는가, 이 시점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 보려고 합니다. 보시는 것은 테슬라 주식 최근 1년 그래프입니다. 보시면 테슬라 주식은 꾸준하게 우상향 한다기보다는 계단식으로 성장해 왔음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 1년 안쪽만 봐도 상당히 자주 조정 기간을 가진 것을 볼 수 있는데요. 2020년 깊은 조정이 왔었고요. 그 다음에 올해 8월에 주식 분할 발표하기 직전까지 또 상당한 조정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다들 아시다시피 가장 최근에 S&P 500 편입이 불발이 되면서 최근에 급격한 조정을 또 한 번 겪었습니다. 따라서 테슬라 주식은 이렇게 조정이 왔을 때만 사도 충분히 매수 타이밍을 잘 잡을 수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주목하고 있는 시점은 배터리 데이 이후입니다. 배터리 데이 이후부터 내년 여름 정도로 예상이 되는 기가 베를린과 기가 텍사스 완공까지 이 기간에는 특별한 호재가 없습니다. 그래서 제 생각에는 배터리 데이 직전까지 주식이 상승하는 흐름을 보이다가 배터리 데이 이벤트를 끝나고 나서 또 한동안 조정을 받는 기간이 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 개인적으로는 이때가 테슬라 주식을 비교적 싸게 매입할 수 있는 사실상 마지막 기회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올해 배터리 데이 이후부터 내년 여름으로 예상이 되는 기가 텍사스와 기가 베를린 완공 직전까지의 기간, 이때가 개인적으로는 테슬라 주식 관련한 이벤트의 공백기라고 보고 있고요. 이때 조정이 발생을 한다면 저는 사용 가능한 모든 현금을 동원해서 테슬라 주식을 매입할 계획입니다. 굉장히 유명한 말이죠. 워렌 버핏이 했던 말입니다. 증권시장이란 인내심이 없는 자로부터 인내심이 있는 자에게로 돈을 이동시키기 위한 도구이다. 즉 주식은 누가 인내심 있게 버티냐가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하지만 또 인내심 있게 버티기 위해서는 좋은 타이밍에 사는 것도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테슬라 주식은 변동성이 매우 심한 종목인 만큼 매수 시점을 잘 판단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제 개인적인 추천으로는 테슬라 주식은 조정이 올 때마다 주식 개수를 늘려가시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제 개인적으로는 배터리 데이 이후부터 기가 베를린과 기가 텍사스 완공 전까지 이 기간이 테슬라 주식을 매수할 수 있는 좋은 기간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였습니다. 남은 저녁 잘 보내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